안녕하세요. 네, M자 내리시고 어, 측면콤보, 어, 측면 콤비네이션 구레나루 측면까지 했던 젊은이입니다. 오늘 일 년 조금 넘었고요. 한번 볼게요. 이 뭐 M자에 다 잘 자랐다. 좀 숙여보시고, 음, 소량 한 백 모 보강, 백 모, 백 모 정도 보강하면 끝날 것 같아요. 머리카락이 굵단해서 되게 좋아요. 뭐 이제 M자 이런 건 하도 많이 봐가지고 여러분들 지겹죠? 그냥 저도 찍는 저도 지겨운데 그냥 한번 보세요. 그냥 재미삼아 그냥 복습이다 생각하시고 잘 자랍니다. 이건 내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뭐다? 환자 머리카락이 두껍고 좋아서 그렇다. 내가 잘한 건 절대 참 아닙니다. 자, 오늘 주로 핵심적으로 볼 거는 측면 콤비네이션. 자, 도시고 짜라라라. 아, 잘 나왔죠. 요 구렛나루까지, 그죠? 그대로 잘 나왔다는 거. 요게 옆얼굴이 컸었는데 확 줄어들어 버리는 거죠. 구렛나루가 없을 때는 옆얼굴이 코에서 귀까지인데 구렛나루가 있으니까 코에서 요까지로 줄어들어 버리는 거죠. 요게 옆얼굴이 되는 거죠. 전에는 이만했는데. 그래서 구렛나루 섹시하죠. 어, 잘 나왔습니다. 보강도 없이 끝나겠네. 안 됐죠. 아, 투블락으로 아주 멋지게 깎고 왔죠. 살짝 고개 숙이시고, 음, 짜잔 짜란, 이 측면부터 구렛나루까지 기가 막히죠. 섹시하다. 이건 제가 잘 심은 게 아니라 총각이 잘 다듬은 것도 있습니다. 구렛나루를 좁히다에 깎으면 이렇게 나오고요. 좀 네모나게 깎으면 네모도 되고 동그랗게도 하고, 음, 예, 본인이 구렛나루 나, 예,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깎으시면 됩니다. 자, 행복하여라. 끝.